예, 그 동영상 들어가고 있어요. 뭐 맨날 보는 거지만 이거.
해가지고. 네. 바로 그 아세로 바로 온 김에 되면 어디 물건 있으면 아세로 먹다 바로. 아, 올려 꼴찌가 안 맞아.
십칠, 십구.
안 가는 건 아니야. 내가 안양 가야 한다고.
그것도 도는구나. 아하.
다 다른 거죠.
다, 다, 그쵸.
다 달았으니까 이 안에가 다 망가졌죠?
뭐야, 이게. 아니, 세상에. 나 이렇게 탄 적이 없는데.
음. 이 안에 부싱이 놀면, 이렇게 놀면 이 안에 무브볼이 다 박살이 나요.
응, 응, 응. 아, 그래요.
그리고 무브볼 집도 다 갈아야 돼.
어, 어.
네, 못 써요.
어, 평창매장. 삼만 원?
저 환장하겠네. 이- 아, 그러면은,
아까 이만 오천 원 알아.
이게,
이거, 이 얘 슈도
네.
이만 오천 원 했던 거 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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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
왜 안 열려, 이렇게?
이 정도.
아이씨, 빨리 이제가
아니에요.
어, 아,
원래 그냥 이렇게 해서는 안 흔들리, 안 열리고요.
예, 예, 그쵸. 예,
많이 된 거예요.
많이 된 거예요.
이만 오천 원이 뭐 가니?
예.
어. 아, 안에 있는 베어링 문제는 아니고.
지금 못 가요. 왜?
예.
어,
예.
화장실
알겠습니다.
네.